페이지 백칠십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자, 무리함수 y는 루트 a x 마이너스 p 플러스 q의 그래프를 한번 볼 건데 딱 보니까 느낌 왔어요. 어, y는 루트 에이엑스라는 그래프를요. x축으로는 p만큼, y축으로는 얼마만큼, q만큼 평행 이동시킨 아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 원래 y 대신 y 마이너스 q를 갖다 집어넣는데 그거 옆으로 넘겼다 생각하고 이렇게 뒤에 얹어서 올 거예요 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a의 x 대신 x축으로 p만큼 평행 이동했으니 x 마이너스 p를 가져와 주시면 되고, 원래 y 대신 y 마이너스 q가 들어가는데 그게 옆으로 넘어와서 플러스 q 요렇게 됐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네요. 어? 자, 유리함수랑 마찬가지 x는 부호 바꿔서 어, y는 부호 그대로 뒤에 얹어주시면 된다 라는 건데, 우리 평행 이동하면 무언가 바뀐다라고 했죠. 어, 자, 근데 우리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뭐가 가장 중요하냐면 어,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y는 루트 에이엑스의 시작점이 몇 콤마 몇이니까 아, 영 콤마 영이니까 그에 의해서 우리 정의역도 누구랑 관련되어 있었고요. 영과 관련되어 있었고요. 어, 우리 치역도 영 콤마 영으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영으로부터 시작했었습니다. 라는 거죠. 어, 자, 우리 비교하기 쉽게 우리 현재 A가 양수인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A가 양수면 뿔, 뿔인 거잖아. 그쵸? 뿔뿔 오른쪽 위로 가는 애기 때문에 영보다도 크거나 같고 오른쪽으로 가니까 y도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위로 가니까 라고 생각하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평행 이동하면 시작점이 원래 영 콤마 영이었는데 뭘로 바뀌었겠구나? p, q로 바뀌었을 거고, 정의역은 어떻게 됐겠다? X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P만큼 평행 이동해서 어, X가 P보다 크거나 같다가 될 거고, Y라는 치역은 Y라는 아이의 영향을 받음으로 Y라는 치역이 뭘로 바뀌었겠다? Q보다 크거나 같다로 바뀌기 때문에 원래 그래프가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 위로 가는 그래프였다면 지금 평행 이동한 그래프 P도 양수, Q도 양수라는 전제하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P 대충 여기 있다 치고 Q 대충 여기 있다 치면 어, 오른쪽 위로 가는 그래프에 의해서 그래프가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라는 거죠. 어? 자, 똑같은 얘기지만 그래도 뭐 책에도 있으니까 우리 음수일 때도 한번 해볼까요? 어? 자, 그러면 A가 만약에 음수라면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거죠. 자, A가 형, 상태에서 음수라면요, 어떻게 되는 거야? 뿔 마가 되겠죠? A가 음수니까. 자, 플러스 이란 얘기는 위쪽에 그려지는데 X 앞에가 마이너스란 얘기는 Y축 대칭으로 왼쪽에 그려진다고 했죠. 즉 왼쪽 위로 가는 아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 X는 점점 더 작아지는데 영보다 작거나 같아질 거고 Y는 왼쪽 위로 간다라고 했어. 위로 가네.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겠네요. 라고 해서 그래프를 굳이 그려보자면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요런 느낌으로 그려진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란 얘기죠. 어? 자, 이때 역시 마찬가지로 P, Q. 자, 이때 역시 마찬가지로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다면 누가 시작점이 P, Q가 될 거고 정의역은 X라는 애한테만 영향을 받으니 P로 바뀔 거니까 P보다 작거나 같을 거고 Y는 Y한테만 영향을 받으니까 Q보다 크거나 같다로서 역시 마찬가지로 P와 Q가 양수라는 전제하에 그림을 그려주시면 P가 대충 여기 있다, Q가 대충 여기 있다에 의하여 그래프를 왼쪽 위로 올라가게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시작점에 의하여 정의역과 치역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자, 근데 어? 그러면 얘를 보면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너무 잘 보인다. 요런 아이들 우리 깔끔하게 표준형이라고 불렀는데 이렇게 주면 문제가 너무 쉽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할 거예요? 여기 루트 안에 있는 아이들을 싹 다 분배 법칙 한 꼴로 줄 거예요. 예를 들어서 y는 루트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였다면 얘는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하네요. 누구를? Y는 루트 이, X라는 아이를. 어? 근데 너무 잘 보여. 그래서 뭐 할 거라고요? 분배 법칙 된 꼴로 y는 루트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요렇게 줄 거라고요. 그러면 벌써 어떻게 해야 될지 알 것 같아. 나는 요 형태를 원하니 x 앞에 있는 공통인수로 뭐해서 묶어서 표준형 형태로 다시 만들어주시면 돼요 라는 거고요. 여러분 절대 당황하지 말아야 되는 게 예를 들어서 요런, 아이고, 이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해볼게요. 그래도 이로 묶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x축으로 얼마만큼 부호 바꿔서 이분의 오만큼 평행 이동한 거고요. y축으로는 부호 그대로니까 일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요렇게 마무리해도 참 좋지만 그래도 아래 예제가 하나 있으니까 그거 가져와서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자, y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우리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려면 시작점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그럼 시작점을 알기 위해서는 이렇게 평행 이동한 형태가 잘 보이는 표준형으로 고쳐줘야 되고, 표준형으로 고치려면 x 앞에 있는 계수가 얼마이도록 일이 되도록 묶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뭘로 묶자? X 앞에 있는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이로 묶는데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자리 먼저 바꾸면 되죠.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요렇게 하고 묶어주시면 되죠. 어? 그럼 루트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도 같이 묶었죠. 마이너스 일 요렇게 묶이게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얘는 y는 루트 마이너스 이 엑스였던 애를 x축으로 부호 바꿔서 어, 일만큼 y축으로 부호 그대로 삼만큼 평행 이동한 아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그래서 정의역과 치역을 이야기하시오 라고 한다면 x라는 아이가 일과 관련돼 있을 거고요. 어, y라는 애가 삼과 관련돼 있는데 왜 바로 안 써요? 그래프 형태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파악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딱 봤더니 어떤 형태예요? 뿔마 형태네요. 뿔마 형태. 자, 플러스 앞에 있는 부분이 위아래를 결정한다고 했고요. 마이너스라는 루트 안에 있는 아이가 오른쪽 왼쪽을 결정한다고 했어요. 플러스니까 위쪽, 마이너스니까 왼쪽, 즉 왼쪽 위로 가는 그래프 이므로 왼쪽으로 가요. x는 작아지고요. 어, 위쪽으로 가요. y는 커지기 때문에 우리 정의역은 x가 일보다 작거나 같고요. 치역은 y라는 아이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네요. 정의역과 치역은 그림 그리셔도 확인 가능하신데 그려볼게요. 어, 시작점이 몇 콤마 몇이라고요? 일 콤마 삼이라고요. 그러면서 어, 왼쪽 위로 가는 요 형태로 그려주시면 되는 거죠. 좋습니다. 아, 자, 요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는데 우리 추가적으로 하나만 해볼게요. 어, 뭐 구하고 싶냐면 여기 여기 누구랑 만나요? y축과 만나니까 y절편 한 번만 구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어? 자, y절편은 x가 영일 때이기 때문에 x에 영 집어넣으면 되는데 원하시는 거 어차피 똑같은 건데 아무데나 집어넣으시면 되죠? 전 첫 번째 거에 넣을게요. 어, 그러면 루트 이 마이너스 영 플러스 삼이며 계산 마저 해주시면 루트 이 플러스 삼이고 이 다음부터는 계산 못하죠. 그러니까 y절편이 루트 이 플러스 삼으로 영, 루트 이 플러스 삼을 지나네요. 그러니까 여기 좌표가 뭐였겠다? 루트 이 플러스 삼이었겠다 라는 사실도 하나 챙겨갈 수 있습니다. 좀 편하게 쓰실 분은 삼 플러스 루트 이라고 하면 응, 삼보다 위에 있는 거 맞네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 네, 좋습니다. 요렇게 마무리할게요. 어.